안녕하세요. 배당라이프 파이어족 이프로입니다. 저는 올해 9월 퇴사 후 배당을 받으면서 파이어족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6년째 주식 투자를 하며 현재 5억 원 이상의 금융자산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시장에 살아남으며 쌓아온 투자 기준과 경험이 여러분의 자산 증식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보유 종목과 수익률까지 매 영상마다 공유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시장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나라는 추석으로 휴장했고 미국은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주요 경제지표 발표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고용, 물가, 소비 관련 데이터가 모두 멈추면서 시장은 비교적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S&P 500과 나스닥은 장중 사상 최고치를 찍으며 셧다운과 상관없이 신고가를 갱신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결국 뉴스보다 기업의 펀더멘탈이 시장을 움직인다는 걸 보여주는 한 주였습니다. 다만 셧다운이 장기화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미국 셧다운은 과거에도 여러 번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까운 예로 2013년 10월 오바마 정부 때 16일 동안, 2018년 12월 트럼프 정부 1기 때 35일 동안 두 차례 셧다운 이후에도 시장은 결국 회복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자산운용사 인베스코 보도자료에 따르면 셧다운 종료 후 12개월 동안 S&P 500은 2013년 약 19%, 2018년 약 26% 상승했습니다. 즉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시장을 끌어내리지는 않는다는 게 데이터로 이미 증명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이슈로 시장이 잠시 하락할 때 좋은 기업의 지분을 천천히 모아갈 생각입니다. 지금은 시장에 대한 뉴스도 크게 없고 주요 지표 또한 발표가 중단됐습니다. 그러니 투자자들은 오히려 시장의 기준을 기업의 실적, 즉 돈을 얼마나 잘 벌고 있느냐에 집중된 모습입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내가 보유한 혹은 관심을 가지고 보던 기업의 실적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한편 최근 오라클은 AI 클라우드 사업 기대감으로 하루 만에 약 25% 가까이 급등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 화요일 인베스팅닷컴 보도에 따르면 오라클의 내부 문서 일부가 공개되며 AI 클라우드 서버 임대 사업의 매출은 약 9억 달러, 총 이익은 약 1.25억 달러로 총 마진율이 약 16%에 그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은 AI 인프라 투자 대비 수익성이 기대에 못 미친다라고 판단했고 오라클 주가는 하루 만에 약 7% 이상 하락했습니다. 즉 실적이 나쁘지 않았음에도 앞으로 AI 관련 수익성이 투자 대비 얼마나 되겠는가 라는 우려가 단기 조정으로 이어진 셈입니다. 이 영향으로 오라클이 조정을 받을 때 메타, 알파벳, 아마존 등 AI 인프라 투자에 집중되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과 설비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들 역시 동반 조정을 받았습니다. AI 산업은 분명 성장하고 있지만 수익성 면에서는 아직 검증이 필요한 단계로 보입니다. 이런 흐름을 보면서 느낀 건 AI 산업이 단기적인 기대감보다 실질적인 수익성이 중요해지는 시기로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AI 테마에 올라타기보다 이미 수익 구조가 탄탄한 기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투자 중인 메타와 알파벳이 그렇습니다. 두 기업 모두 AI를 제외하더라도 이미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메타는 2025년 2분기 기준 매출 475억 달러, 순이익 183억 달러, 영업이익률 43%를 기록했으며 알파벳 역시 영업이익률 약 38%, 순이익 235억 달러, 매출 성장률 14%를 보여주며 안정적인 실적을 이어갔습니다. 즉 AI가 없어도 이미 돈을 잘 버는 기업이며 AI는 그 위에 올라타는 성장 가속 장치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AI로 얼마나 돈을 버는가에 초점을 두기보다 이미 돈 잘 버는 기업이 AI를 통해 얼마나 효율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가, 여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처럼 셧다운과 휴장이 겹친 조용한 시기엔 공포보단 데이터, 뉴스보단 실적, 그리고 기업의 펀더멘탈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시장은 언제나 일시적인 이벤트보다 기업의 숫자와 실적으로 회귀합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냉정하게 데이터를 보고 판단하는 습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멤버십 분들에게는 제가 공부하며 정리한 기업 분석 자료를 PDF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가 투자의 정답은 아니지만 투자 판단의 근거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배당라이프 파이어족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